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재판장이시여 이제 분노를 거두소서. 우리가 회개하겠습니다. 역경일수록 더 철저히 말씀을 신뢰하고 순복하면은 나팔불도 올라갈 것이고. 본문 시편이에요. 8절부터 17절을 이제 보겠습니다. 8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한대. 만민 누구에게든지 마지막 때는 예언과 환상과 꿈으로 이 시기를 전하는 종들에게 알려주세요. 반드시 회개하는 종에게, 그리고 입에서 불이 나가는 종들에게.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이제 심판을 행하시니 나팔 불 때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내게 있는 성실함을 따라 나를 판단해 주옵소서. 다윗이 하나님의 몸부림을 치면서 지금 부르짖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 악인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 만민, 뭐 의인이고 악인이고 없어. 그냥 이제 나팔소리한테 심판하시는 거예요. 심판을 행하는데 의롭게 행하신다는 것이죠. 지금 나의 의와 내게 있는 성실함. 그러니까 다윗도 굉장히 부족했죠, 그죠? 막 거짓말도 하고 막 살인도 하고 막 간음도 하고 그랬죠. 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막 전쟁에서 죽게 하고. 그런데 올바르게 회개를 했어요. 가슴을 쥐어 뜯으면서 그냥 똑같이 그런 뭐 죄 누구든지 뭐 지을 수도 있는데 왜 다윗만 그렇게, 더군다나 왕이고 뭐 일부 다처제 얼마 할 수 있는데 그 여자 하나 건드렸다고 나단 목사님 와서 당신 그럴 수가 있어요? 왕이시여 그랬더니 얼마나 가슴을 치면서 애통절통 통곡을 했는지 아주 그냥 침대 요 이불을 그냥 눈물에 떴어. 얼마나 울었는지, 얼마나 애통절통을 하고 했는지. 먹지도 않고 금식을 하면서 울고 안 먹고 울고 먹지 않고 그냥 무릎 꿇어 회개만 했어요. 다윗은 참 부족한 사람이었지만 올바르게 회개를 했기 때문에 그는 정직하고 진실하고 신실하고 아멘. 성실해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랬습니다. 네, 아멘. 잘못했어요. 이게 말고 애통절통 가슴을 쥐어 뜯으면서 회개를 했더니 내 마음에 합한 진실하고 신실하고 성실한 자다. 정직한 자다. 그럼 다윗이 거짓말을 한 번도 안 했나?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다윗은 거짓말을 했을 때 그 선지자들이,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있을 거 아니야? 나단 선지자 같이. 그러면 그냥 다윗은 무슨 말만 하면 그냥 즉시 깨달아. 변명을 안 해, 다윗은. 그냥 꼬꾸라지는 거야. 하나님이 최고로 높인 왕인데도 말이지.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용서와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에요. 성실함을 따라 나를 판단하옵소서. 저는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너 성실해, 너 진실해, 너 신실해. 네가 아주 애통절통하면서 정말 아주 그냥 창자가 끊어지는 회개를 했지. 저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도 저 판단해 주세요. 그래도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다. 9절에 그러면서 뭐라고 이제 너 내 마음에 합한 자다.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고 기도를 하냐면요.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워주옵소서 그랬어요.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심장을 감찰한대. 사람의 심장을 다 보세요. 심장. 근데 여기 뭐라고 했냐면요. 악인의 악을 끊어. 그러니까는 주님은 우리에게 원수를 위한 바른 기도를 가르쳐줬죠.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사람 뒤에서 역사하는 사단과 귀신을 미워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말이죠. 악인을 쥐어짜서 끊어주옵소서 그러지 않고 저 악한 짓 하는 사람의 악을 끊어달라고 그랬어요. 저 사람이 나쁜 게 아니고 저 깡통 바보 같은 것이 뭐 귀신을 불러들여가지고 그러니까 깡통 바보는 불쌍히 여기시고 뒤에서 깡통 바보에서 악하게 만들어 시험 들게 해서 저렇게 능구렁이 같이 만드는 저 시험 들게 해서 이거 하는 그렇게 당하게 하는 저 원수를 끊어줬어 이거야. 아멘. 다윗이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악인의 악을 끊어달라고 그랬어요. 이해되시죠? 저 악한 사람을 그냥 끊어주세요가 아니고 저 사람은 악하게 그런 것을 악이 그랬어요. 악의 근원은 사단과 그 졸개들이 그랬어요. 그 악을 끊어주세요. 악을 짓밟아주세요. 저 사람을 건져주세요. 건져주기 전에 제가 먼저 회개합니다. 이 뜻이에요. 우리는 성경을 자근자근 가야 돼요. 악인의 악이라고 했지 악인을 없애달라고 그러셨어요. 끊어주는 게 뭐야? 하나님 앞에서 그냥 찢어버리세요. 그냥 끊어버리세요. 악을 끊으세요. 미혹의 영을, 주상의 유전을, 악한 영들을, 사단을, 마귀를 대적하고 그냥 귀신을 쫓고 저걸 그냥 진지해서 끊어주세요. 그 대신 사람은 불쌍히 여겨주세요. 참 다윗 멋지죠? 그런 기도를 해요. 악인의 악을 끊어주소서. 저놈 자식이 그런 게 아니고 저 아까운, 아유 내게 맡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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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응? 그 뒤에서 보기도 아까운 저들을 저렇게 그냥 갖고 놉니다. 밀가불도 갖고 내 거기 놀아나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 조는 거와 뒷소리. 엊그제도 말씀 나왔잖아요. 너희가 수근수근했지. 내 몰라요. 왜? 미혹돼서. 그러니까 지금 저들이 그런 게 아니고 미혹시키는 영이 그래서 저 미혹의 영을 끊어줬어. 이 소리예요. 악인이 버릇도 고치고 하나님께 확실히 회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다윗이 떼쓰는 거예요. 아멘. 완전한 의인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죠? 선천적인 의인은 없어요. 아주 선악과 때부터 우리는 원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경에도 그러잖아요. 아무리 훌륭하다고 해도 완전한 의인은 없는 거죠. 전도서 7장 20절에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아주 없어. 한 사람도 없어 그냥. 다 죄인이야. 인간 스스로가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할 사람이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갈 때만 의롭다고 그냥 칭해 준 거지. 근본은 그냥 똑같아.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신대요. 속을 다 알고 있어. 심장이란 말은 속마음이란 뜻이에요. 속마음을 다 보고 간섭하신단 말이죠. 지금 제가 순수하게 지금 말씀 알아듣고 있는 거야? 아니면 겉만 와서 앉아있고 속엔 똥이 들어있는 거야? 귀신하고 입 맞추고 있는 거야? 뭐야 저거? 우리는 모르죠. 근데 하나님은 그걸 너는 가짜다. 너는 참 순수한 정금같이 빚어진 크리스찬이 아니고 너는 크리스탄이다. 넌 가짜다. 다 아신단 말이죠. 속마음을 보시고 간섭하세요. 간섭. 순수한 마음으로 봉사하나? 순수한 마음으로 순종하나? 정말 감사를 알고 제가 해? 아니야. 쟤는 언제 또 변덕 부릴지 몰라. 다 아세요. 아멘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순수할 때 조그만 일을 하더라도 순수할 때. 그게 무슨 소리냐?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만 있으면. 겨자씨라는 것은 뭐냐면요, 생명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겨자씨가 살아있잖아요. 겨자씨는 조금 해도 그냥 겨자 나오면 엄청나잖아요. 살아있다는 뜻이죠. 그냥 조그만 거라도 좋아. 그냥 그저 몰래가 쓰임 받을까? 하나님 나 살아있는 자가, 나 살아있어요. 나 아버지 일을 해야 돼요. 그러면 흉내만 내도 효자라는 거예요. 아멘.
10절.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방패가 뭐예요? 막는 거. 그죠? 야, 방패로 막어. 손 방패는 이렇게 얼굴 가리는 거. 몸 방패 있죠. 머리부터 발까지 쭉 된 거. 방패를 막 원수가 올 때 가리잖아요. 누가 방패야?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는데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해주는 방패가 되주셔. 정직. 핑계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말 만들지 말고 수군수지하지 말고 괜찮아. 뭐 그냥 얼굴에 먹칠해도 좋으니까 그냥 정직하게 오픈해버려 그냥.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쓰세요. 그럼 성경이 그냥 성경 말고도 그 수많은 종교의 그 글을 보면요, 기독교의 글은 다 멋있는 말만 있어요. 저도 다 봤다 그러면 뭐 그건 거짓말이겠지만 저도 웬만큼은 뭐 몰몬경 같은 거 보면은 기찹니다. 너무너무 좋은 말씀 막 정말 거기다 그냥 곡조까지 얹었으면 좀 막 까무러치겠어. 불경은 어떻고 어떻고 성경만 개떡 같은 소리가 이렇게 나와. 뭐 며느리하고 어쨌다는 등 무슨 기생라비 뭐가 어떻게 했다는 등 무슨 누구는 제 의미하고 뭐 그 의미 뭐냐면 저 첩이지 뭐 그 저 왕의 뭐 그랬다는 등 이거는 뭐 그냥 뭐 일곱 귀신 들렸던 마리아가 뭐 맨 그런데 나중에 가서는 천국 갔어. 다 죄인이라는 걸 홀라당 다 오픈해서. 근데 다른 종교라는 것은 그런 게 하나도 다 거룩해. 어마어마해. 근데 한 가지 말을 못해. 창조주란 말을 못하잖아. 그렇죠? 그랬다가 그냥 종교 자체를 없애버릴까 봐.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이렇게 허락하신 거예요. 왜? 우리 테스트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심장을 감찰하시는데 다윗이 자기를 지켜주는 방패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 심장을 솔직하게 오픈한 거예요. 11절. 하나님은 재판장이야. 의로운 재판장이기 때문에 매일 그냥 화가 끝까지 나 계셔. 목사님 이렇게 야단치는데요. 하나님 화가 나지 않고 내가 전하는 거다. 아빠 지금 돋았어. 어떡할래 이놈아 그냥. 아, 왜 맨날 야단치게. 아빠 지금 야단났어 이제 이 얘기예요. 매일 분노해. 왜 매일 분노하죠? 우리가 매일 악하게 구니까.
아빠가 뭐라 해? 전 자식 그냥 공부하는 걸 아빠가 내가 본 적이 없다. 아빠는 매일 그래. 매일 공부 안 하잖아 이놈아 너. 응? 아빠가 어떻게 해서 벌어온 돈인데 아빠가 좀 생색내는 거냐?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다 이놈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매일 왜 분노내요? 내가 매일 죄 지으니까, 매일 말 안 들어먹으니까 매일 분노래. 이놈의 자식 그냥 엄마는 왜 그냐고. 너는 하루도 말 안 들은 걸 내가 본 적이 없다 그냥. 어? 똑같은 소리예요. 내가 뭔 죄를 졌는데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는 지옥 가를 꼬라지야. 네 머리통성인 땅에 들었어. 너는 변덕이 죽을 듯해. 내가 너를 어떻게 믿고 후사를 줘? 이 얘기예요. 11절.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일 분노하셔. 왜 매일 분노하신다고요? 매일 불의가 계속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멘. 칼 기근 온역도 하나의 분노의 사인이에요. 의로우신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매 순간 분노해요. 그런데 그 분노를 완전한 심판으로 나타나시는 순간이 뭐냐면 나팔 불 때 그 순간이에요. 그냥 화가 끝까지 계시다가 팍! 계시록에서 네 군데 손 놓으면서 천사들의 손 놓으면서 4대 강국이랑 전쟁 터지면서 적그리스도 내려오면서 666 표받지 않으면 안 되고, 여기서 이제는 점점 점점 여기 표 받는데요. 그러면 패스포드 보고 필요 없대. 그래서 사람들이 어머 쉬워서 좋다. 좋아? 그때는 도피성 가고 난 다음에 들림을 받든지 보호처를 가든지 예비처를 가든지 그 다음에 있을 일인데 그 꼬라지를 당하면 안 되겠죠. 우리는 올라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올라갈 양식을 먹고 준비하려는데 안 해요. 네가 네 인생을 해결하겠다고? 못해요. 바로 그날 끔찍한 일이 생겨요. 마침내 재림으로 심판을 하는 거예요. 12절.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저가 그 칼을 가르시며, 너 이렇게 말씀 나가는데도 깐족거리고 회개를 안 하고 내가 뭘 잘못했어? 내가 내 인생 알아서 해요. 그럼 네가 한번 자주껏 들림 받아봐. 회개 안 해? 끝까지 교만해서 그렇게 잘나서 그렇게 그러냐? 칼을 가르신대요. 하나님이. 전쟁 쳐 죽이는 거예요. 회개치 않은 자는 심판하기 위해서 심판의 도구 전쟁을 준비하시겠다는 겁니다. 아멘. 그 활을 이미 당겨 예비했대. 활이라는 건 뭐죠? 전쟁이 멀리서, 활은 멀리서부터 쏴대는 거야. 그냥 미사일을 쏴대. 다 준비됐어. 다 준비됐다고요. 근데 뭘 바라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뭘 바라고, 아, 나 오늘 뭐 이미 당겨 예비가 됐어. 칼, 기근, 온역이. 아멘. 나팔소리. 그러니까 성경 전체가 칼, 기근, 온역이에요. 마땅히 속히 될 일, 재림. 회개 안 해? 순종치 않은 것은 믿음이 없어. 믿음 없는 거 회개 안 해? 그럼 하지 마. 싫으면 그만. 마지막 땐 하나님은 분노하신 하나님이에요. 아이, 사랑의 하나님이야. 사랑이 분노야. 아니, 아빠가 공부 안 하는 자식한테 괜찮아 일어나? 막 분내죠? 그게 뭐예요? 아빠의 사랑이에요. 아빠는 잘못돼도 내가 이 땅에서 죽어준다 그러면 너희는 내가 내 피로 났으니까 살아. 이 얘기거든요. 화살을 예비하겠대요. 화살, 화살. 이 말은요, 죄악이 그냥 극에 다다라서 믿는다는 사람들이 막 그냥 막판에 가는 거야. 그러면 끝에 가서는 성경의 사울 왕이요, 다윗을 죽이려고 모략하죠. 중상 모략을 하고 질투 때문에 꼬리배. 여러분 혹시 꼬리 베기신 사람 있어요? 너는 이미 살인죄 졌어. 아이, 꼴보기 싫어. 그런 사람 없는 사람이 어딨어? 다 있죠. 근데 그게 내 죄야. 네 죄 뭐라고 갖다 그 사람이 애쓰는 거야 지금. 고마운 줄 알았는데 아이고 꼴보기 싫어. 누가 그랬다고요? 사울 왕이 그 다윗을 꼬리 베기 싫어. 왜? 어딘가 저보다 영적으로 그래도 나 뭔가가 나. 아이고 지네 집이나 잘 챙기지. 너보다 나 지금. 그렇게 다윗을 모략하라고 말을 만들고 아주 그냥 아주 미워 죽으려고 그래. 다윗이 다 하프를 타면서 귀신을 쫓으면서 해주는데도 죽이려고 그럴 정도로 나는 칼 대고 죽인 적 없어요. 네 마음은 더 나쁘잖아 지금. 그 하프 타고 찬양하는 사람한테 그냥 칼을 던지고 막 활을 쏘고 그랬어요. 이 비켜가 또 안 죽었 또 다윗이. 나중에 막 다윗을 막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그래. 하나님 보다 보다 못해서 나중에 활에 맞게 했어요. 그래서 그 활을 맞은 즉슨 그 사울은 자살을 했습니다. 회개 안 하고 계속해서 그런 자에는 하나님이 칼을 갈고 13절에 죽일 기계를 또한 예비하셨어요.
그 만든 살은 화전이에요. 그냥 살도 아니야. 불이 지글지글 타는 화살을 갖다 쏴. 뭐예요? 다 미사일로 죽는 거예요. 언제? 이 땅에 남은 사람들. 올라가야 되겠죠? 계속 대적하면 결국은 죽일 기계까지 예비하셨대요. 그 만든 살은 불화살이에요. 마지막 전쟁에 깔려 죽는데, 그래서 이제 그 죽은 그걸 가지고 이제 고기를 만들라고 이제 팔지. 그래서 근데 그 영혼은 또 이제 귀신 됐고 <laughs> 몸뚱이는 해갖고 캔이 됐고. 화전이라는 것이 뭐냐면 화살에 불을 붙여서 쏘는 거예요. 아주 치명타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에서는 벗어날 자가 없다는 뜻이에요. 아멘. 그런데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한테 지금 다윗은 울면서 막 회개를 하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도 깨끗하게 해주세요. 저부터 회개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14절에 그래도 말 안 듣는 악인은 죄와 악을 해산해. 쓴물 똥물을 내. 그렇게 입에서 생각에서 마음으로 그냥 악한 것만 끄집어내. 잔해를 잉태해. 잔악하게 남을 은근히 욕하고 해롭게 품고 있어서 결국은 10달 만에 낳은 게 궤휼이야. 궤휼이 뭐예요? 속여, 간사해, 간첩짓을 해요. 겉은 뻔질을 하는데 속은 가짜예요. 아멘이에요. 정정당당하지 않아요. 다 거기서 말 만들어내고 다 그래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정정당당하게 죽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남너 꼴 아니에요. 하프 타고 검은 것 타고 말이야 막 피리 불어주고 막 아이고 막 노래 불러주고 그런 거를 했는데 갖다 그냥 창을 갖다 던져서 죽이려고 하는 거. 앞뒤가 다른 거. 이걸 궤휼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회개치 않은 사람은 궤휼을 10달 만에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애를 낳았는데 보니까 이건 궤휼을 나눴어. 아름다운 생명을 나누는 게 아니고. 아멘. 그러니까 지금도 악한 자는 뭐냐? 항상 속여 남을 변명을 해. 그냥 모든 것을 선하게 안 해요. 그런 사람은 궤휼을 놨다고 해요. 그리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올무를 만들어. 올무가 뭐죠? 중상모에서 뒷말을 만들어서 그게 말이야. 아유 어제 권사가 말이야. 어느 집사가 말이야. 장로가 말이야. 아유 꼴보기 싫어갖고 목사가 그런데 이게 뭐예요? 올무를 자꾸 나서 그러다가 지가 자살을 해요. 그런 사람은 15절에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저가 웅덩이를 파서 지가 만든 함정에 빠졌대요. 이걸 우리가 그러죠? 어르신들 그러죠? 너 조심해. 네가 만든 웅덩이에 빠져. 너 네가 판 우물에 빠지는 거야. 조심해야지. 이러고 혼나잖아.
말 만들고 거짓말하고 정말 물에 빠졌는 하나님께서 우리 건져줬는데 종을 통해서 건져줬는데 왜 그렇게 씹어 생기고 그렇게 중상머리하고 그러고 왜 뒤에서 그래요? 여기 다 있네. 네가 거기 빠져. 네가 빠진다고 문 목사 정신 차려 너. 너 왜 그래 너. <laughs> 그래서 나중에 빠져서 어떻게 했어요? 사울이 그냥 지가 자살을 해버렸으니. 아, 그 잘난 사울이 왜 그런지 몰라. 사울은요 얼마나 멋있는지 다른 사람보다 그냥 머리가 하나야. 얼마나 체격이 좋고 예배도 잘 드리고 너무 근사했어. 그런데 속에 그래 요런 게 있어요. 응? 성품에 그런 사람이 있죠. 별것도 아니어도 그냥 아주 그냥 꼬리배기 싫어하고 그냥 그건 이미 귀신 들린 거예요. 결국은 지가 만든 함정에 빠지면 나팔 불 때 나 빠져서 못 올라가겠는데요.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아멘. 16절. 그 자네 아주 그냥 남을 해롭게 했던 것이 지 머리통으로 돌아가. 그러니까 머리통 쓰면은 지 머리통으로 써. 지 머리가 깨져 바보같이. 그 포악해. 아주 싸나고 포악하고 그냥 질근질근 남 씹기를 좋아하고 말이야. 말 만들고 지 정수리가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무릎하게 아이고 아파 아파 이거 왜? 거봐. 네가 그 사람은 그랬잖아. 그럼 너한테 돌아가는 거야. 이 얘기예요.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완전한 선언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모든 것을 바치면서 전부 오픈하면서 펑펑 울면서 뭘 했느냐? 영광을 돌리는데 감사하다고 나 같은 거 써주셔서 써만 줘서 감사하면서 울며 울며 뭐 했냐? 찬양을 했어요. 찬양을. 17절에 내가 여호와의 의를 따라 감사해서 지극히 높은 사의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했다는 건 뭐야? 하나님 날 지켜주셔. 하나님밖에 믿을 분 없어. 그리고 왜 나는 하나님 앞에 무슨 뜻을 살려준 것만 해도 감사하고 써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해서 내가 뭘 어떻게 더 해드려야 될까요? 그러니까 막 찬양이 막 나오는 거야. 흥얼흥얼 찬양하라 내 영혼아 막 흥얼 이렇게 찬양이 나오면 어쩔 줄을 몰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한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이에요. 알아들을 줄을 몰라. 제 얘기하지는 지금 당장 코앞에 오시기 전에 이야기하는 게 지금 말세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아멘이요. 역경이 올 때는 역경이 온 이유를 알아야 돼요. 역경이 오는 것은 두 가지 원인이 있어요. 하나는 내 죄 때문에 문제가 온 거고, 그러나 신앙의 연단, 훈련을 위해서 오는 것은 죄 때문에 당하는 역경은 회개해야 해결이 되고 또 연단 때문에 오는 훈련을 잘 참고 견디면 많은 것을 이루어요. 아멘. 그러니까 다윗의 역경이 뭐냐면 바로 그런 역경이에요. 훈련받는 역경이에요. 다 마침내 다윗이 받는 그 축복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지금도 다윗, 다윗, 다윗성, 다윗성 이러잖아요. 칼, 기근, 온역은요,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인간의 죄 때문이에요. 응? 하와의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 똥꼬집 때문에 아담을 망쳤고 온 인류가 망했어요. 사모님들이요. 여자 목사요. <laughs> 목사야 뭐 여자 남자 구별이 없지만은 칼, 기근, 온역의 역경을 그저 말씀 붙잡고 접니다. 쓴 것만 해도 감사하지 감사하지 못해서 회개하면서 다윗같이 그냥 눈물을 콧물을 쏟으면서 살 때 칼, 기근, 온역은 건들지 못하고 즉시 이제 예 나팔 불 때 그냥 올라갈 줄로 믿습니다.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